비는 성 안팎으로 고르게 내리고 있었다. 한때는 방어와 위험의 상징이었던 성벽은 여전히 제자리에 굳건하게 서 있었지만 윤곽은 빗물에 씻기듯 흐려지고 있었다. 돌과 돌 사이의 틈으로 스며든 물은 배수로를 찾지 못한 채 벽 안쪽으로 고였고 성은 마치 스스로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는 구조물처럼 보였다. 겉으로 보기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듯 보였으나 내부에서는 분명히 무언가가 쌓이고 있었다. 그것은 적의 공격이 아니라 계속 더 버텨야 한다는 의무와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인식이 동시에 남긴 무게였다. 성은 더 이상 시간을 벌기 위한 공간이 아니라 백제가 이제 끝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숨기기 위한 구조로 변하고 있었다. 사비성 안 대신들이 모인 공간의 바닥에는 물이 번져 있었다. 젖은 신발에서 떨어진 물이 고여 있었지만 누구도 신발을 갈아 신지 않았다. 벗는다는 행위는 이 자리에 어울리지 않았다. 발밑의 물자국은 점점 넓어졌고 움직일 때마다 미세한 소리를 냈지만 아무도 물자국을 치우려 하지 않았다. 이미 이 방에서는 사소한 정리가 아무것도 바꾸지 못한다는 인식이 공유되고 있었다. 물은 단지 바닥에 고여 있는 것이 아니라 이 공간 전체가 더 이상 정상적인 질서를 유지하지 못하고 있음을 드러내는 흔적처럼 남아 있었다. 탁자 위에 펼쳐진 문서들은 젖어 있었다. 먹이 번져 글자의 경계가 흐려졌고 서로 다른 보고들이 하나의 덩어리처럼 겹쳐 보였다. 기록관이 조심스럽게 마른 종이를 내밀었지만 대신들은 시선을 주지 않았다. 옮겨 적는다고 해서 보고의 내용이 달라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모두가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기록은 남겨야 했지만 기록이 따라잡아야 할 현실은 이미 훨씬 앞서 있었다. 이 방에서 문서는 판단의 도구가 아니라 늦게 도착한 흔적에 가까웠다. 병력 위치와 이동 표식들이 탁자 위에 놓였다. 이미 도성을 방어하기에는 처참하게 무너진 형국이었다. 대신 하나가 잠시 손을 얹었지만 다시 계산하지는 않았다. 계산은 끝났고 결과는 모두가 알고 있었다. 숫자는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았다. 이 자리에서 필요한 것은 추가 계산이 아니라 이 수치가 의미하던 세계가 이미 끝나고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일이었다. 그러나 그 받아들임은 말로 표현되지 않았다. 병력 계산은 더 이상 의미가 없습니다. 말은 낮고 분명했으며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다. 반박은 없었다. 이 문장은 토론을 시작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미 공유된 결론을 공식화하는 역할을 했다. 방 안의 공기는 한층 더 가라앉았고 말이 들어갈 자리는 점점 줄어들었다. 누구도 이 말 뒤에 덧붙일 문장을 찾지 않았다.
지도 위에 붉은 점들이 찍혔다. 점은 선으로 이어졌고 선은 성을 감쌌다. 누군가는 붓을 내려놓았고 누군가는 지도에서 시선을 떼지 못했다. 그러나 누구도 그 선을 지우려 하지 않았다. 지도에서 지운다고 해서 바깥 상황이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을 모두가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지도는 더 이상 실제 병력을 보여주지 않았다. 그것은 이미 닫힌 선택지들을 정리한 기록물에 가까웠다. 지도 위에 놓인 병사 모형들은 아직도 단단하게 건재해 보였지만 이들이 상징하는 성 바깥의 실제 병력들은 이미 거의 붕괴되고 있는 상황이었다. 한참 만에 왕이 도착하여 자리에 앉았다. 그의 시선은 대신이나 문서가 아니라 아무것도 놓이지 않은 공간에 머물러 있었다. 그는 결단을 미루고 있는 것이 아니었다. 이미 결단이라는 행위 자체가 국가 단위에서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 지점에 와 있음을 알고 있었다. 이 침묵은 개인의 나약함이 아니라 국가의 힘이 더 이상 나라를 지키지 못하는 상황에 이른 상태에 대한 인식이었다. 그러나 이 인식은 누구에게도 설명되지 않았다. 비가 지붕을 때리는 소리가 방 안까지 스며들었다. 누군가는 무의식적으로 창가를 향해 고개를 돌리려다 멈췄다. 바깥을 확인하는 행위는 더 이상 이 공간의 역할이 아니었다. 이곳에서 다뤄지는 것은 전황에 대한 분석과 대처 방안 강구가 아니라 끝이 다가왔다는 감각이었다. 소리는 있었지만 그것을 정보로 바꾸려는 시도는 없었다. 그때 급하게 문이 열리고 닫혔다. 병영으로부터 급한 전령이 도착하여 보고를 한다. 전선으로부터 전황에 대한 보고는 이어졌지만 비슷한 내용들이 반복되고 있었다. 어느 성이 버티지 못하고 또다시 무너졌다는 말, 정예병력이 패배하고 흩어졌다는 말. 그 어디에서도 반가움을 회복할 새로운 정보는 도착하지 않았다. 부정적 보고의 횟수만 늘어났고 그만큼 이 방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줄어들었다. 말은 많아졌지만 선택은 점점 사라졌다. 대신 하나가 젖은 소매를 움켜쥐었다. 손에 힘이 들어갔지만 말은 나오지 않았다. 모두들 이미 충분히 말해왔고 더 말해도 이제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을 스스로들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침묵을 유지하는 것이 이 자리에서 유일하게 남은 대응 방식처럼 느껴졌다. 오랜 침묵 끝에 왕이 고개를 들었다. 잠시 대신들의 시선이 왕에게 모였지만 왕으로부터 별다른 명령은 나오지 않았다. 이 침묵은 망설임이 아니었다. 더 이상 말로 해결할 수 있는 지점이 남아있지 않다는 확인이었다. 이 순간 누구도 왕에게 말을 요구하지 않았다.
유구했던 백제의 역사가 자신들의 시대에 마침내 막을 내리게 되었다는 한숨만이 방을 가득 채우고 있었다. 침묵이 길어졌다. 이 방에서는 침묵이 시의적절한 판단이었다. 말을 꺼내지 않는 것이 아니라 꺼낼 말이 없다는 사실이 분명해졌다. 시간은 더 이상 분 단위로 흐르지 않았다. 그저 머물러 있었다. 밖에서 종소리가 울렸다. 평소와 같은 시각이었다. 종은 제 역할을 다했지만 이 공간에서는 시간을 나누지 못했다. 성 안과 성 밖의 시간이 조금씩 어긋나기 시작했다. 이날까지도 백제는 아직 공식적으로 무너지지 않았다. 겉으로는 단단한 성벽이 남아 있었다. 그러나 중심은 이미 비어 있었다. 무너진 것은 건물이 아니라 시스템의 연결과 판단의 기준이었다. 한성백제를 버리고 시급히 옮겨온 웅진, 그리고 웅진에서 힘을 키워 다시 옮겨온 사비. 이제 모두 합쳐 680여 년에 달하는 백제가 마지막 단말마의 숨을 내쉬고 있다. 180여 년 전에 그랬듯이 백제는 다시 또 피난을 갈 수 있을까? 그래서 백제 왕국을 이어갈 수 있을까? 웅진성 방면에서 보고가 도착했다. 방어 책임자의 말은 짧고 건조했다. 병력 대다수 손실, 식량, 식수, 병장기 보급 단절. 성 밖의 움직임이 순서대로 나열되었지만 감정은 철저히 제거되어 있었다. 보고는 더 이상 설득과 지원 요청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 이미 정리된 희망이 없어졌다는 결론을 전달하는 통보에 가까웠다. 그나마 이 방에 들어오는 순간 말은 더 줄어들었고 조정의 판단의 여지는 남지 않았다. 보고는 길지 않았다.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결론만이 또렷하게 남았다. 이제 백제의 멸망은 피할 수 없다. 대안이나 반론은 제시되지 않았다. 지금 상황에서는 설명을 덧붙여도 상황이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을 모두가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계속되는 보고들은 조정의 선택지를 넓히지 않았다. 오히려 선택지라는 개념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음을 확인시켰다. 왕은 보고를 들었다. 고개를 끄덕이지도 젓지도 않았다. 이 보고는 그의 결정을 요구하지 않았다. 이미 결정이라는 행위 자체가 작동하지 않는 단계에 들어섰기 때문이다. 왕의 깊은 침묵은 방관이 아니라 더 이상 명령을 내릴 필요가 없음을, 더 나아가 내려서는 안 된다는 판단에 가까웠다. 그러나 이 판단 역시 말로 공유되지 않았다. 모두가 침묵 속에서 공유하고 있었다. 왕이 자리에서 잠시 일어나 대신들을 다독거리는 격려의 말을 했지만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위로가 아니라 실질적인 힘을 보여주는 것이었다. 그런데 더 이상 왕은 그런 힘을 갖고 있지 못했다.
성 밖에서는 남은 병사들이 대기하고 있었다. 무기를 점검하며 자리를 지켰지만 시선은 성문이 아니라 전달로를 향하고 있었다. 명령이 내려올 경로를 확인하는 것이다. 아직 자리를 떠나지는 않았지만 그 자리를 지키는 이유는 점점 흐려지고 있었다. 주력 정예군이 이미 무너진 상황에서 소수의 왕궁 수비대가 할 수 있는 역할은 거의 없었다. 그들은 이제까지 해온 관성에 따라 서 있거나 이리저리 움직이고 있을 따름이었다. 조정이나 병영 수뇌부로부터의 전달은 아직까지 오지 않았다. 병사들의 기다림만 길어졌다. 기다림이 전제하던 기준이 무너지고 있었다. 이전에는 기다림이 명령을 전제로 했지만 지금은 그 전제가 사라졌다. 병사들은 무엇을 기다리는지 스스로에게조차 설명하지 못한 채 그렇게 시간을 흘려보냈다. 무기력이 성안을 가득 채우고 있었다. 외곽의 성문은 여전히 닫혀 있었다. 그러나 닫혀 있다는 사실이 더 이상 방어를 의미하지 않았다. 병사들은 서 있었지만 서 있는 이유는 사람마다 달랐다. 명령 없이도 질서 있게 유지되던 집단은 조금씩 기강이 풀리고 있었다. 병사들의 머릿속은 죽기로 싸워서 나라를 지킨다는 생각보다는 이제 망한 나라에서 살아갈 각자의 자구책만이 떠오르기 시작했다. 그때 여기저기가 웅성거리기 시작했다. 공식적인 명령보다 소문이 먼저 움직였다. 왕의 상황, 성안의 결정, 대신들의 태도. 사실 여부보다 소문의 속도가 빨랐다. 소문은 질서를 만들지 않았다. 오히려 질서가 사라졌음을 알리는 신호처럼 작동했다. 이제 질서를 유지할 주체조차 불분명한 상황으로 달려가고 있었다. 소문은 점점 걷잡을 수 없이 성 안에서 퍼져나가고 있었다. 불안한 시기일수록 말은 말을 낳으며 소문은 증폭되기 마련이다. 이날 백제 도성이 꼭 그런 상황이었다. 적의 돌격부대가 왕과 대신들을 이미 체포했다. 신라군 주력이 강을 건너 도성을 향하고 있다. 당나라 군사가 성밖 십리까지 밀고 들어왔다. 이 말들은 조용히 낮게 전달되었지만 멈추지 않았다. 말들은 방향 없이 이동했고 내용은 바뀌지 않았지만 무게는 점점 커졌다. 이 문장들은 소문이 아니라 이미 결과처럼 받아들여졌다. 병사들이 하나 둘씩 창을 내려놓았다. 그들은 더 이상 주변을 살피지 않았다. 이유를 설명하지도 않았다. 제지하는 사람도 없었다. 제지할 이유가 사라졌기 때문이다. 이 행동은 항복도 반란도 아니었다. 국가가 개인에게 더 이상 행동의 이유를 제공하지 못하게 되었음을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성 안과 성 밖의 시간이 이미 달라졌다. 같은 종소리를 들어도 반응은 달랐다. 안에서는 그나마 아직까지 질서의 흔적이 남아있었지만 밖에서는 기준이 흐려졌다. 신라와 당나라 군사들이 사방에서 쳐들어오기 시작했다. 같은 순간을 공유하면서도 해석은 분리되었다. 도성의 지휘체계가 무너지고 왕의 명령이 더 이상 불필요해진 절대절명의 상황에서 성 밖의 민초들은 어쩔 수 없이 제 살 길을 찾아 바쁘게 움직이기 시작했다. 지도 위의 선은 더 굵어졌다. 누군가 손을 뻗었지만 지우지는 않았다. 지운다고 해서 상황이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을 모두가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지도는 더 이상 전략이 아니라 현재를 기록하는 문서가 되었다. 지도 위에 병사 인형들만 활기차게 움직이는 듯 했다. 인형들과 실제 전장의 병사들의 모습과의 괴리가 모두의 가슴을 아프게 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지도 위의 인형들을 이리저리 움직이며 승리를 추구했던 지도가 이제는 허무하게 느껴졌다. 비는 계속 내렸다. 성벽은 여전히 단단하게 서 있었다. 그러나 버틴다는 말의 의미는 이제 달라졌다. 이전에는 방어를 하면서 힘을 모아 적을 패퇴시키는 시간을 벌기 위한 행위였다면 지금은 멸망의 끝을 늦추는 행위에 가까웠다. 백제 사람들은 그 차이를 몸으로 느끼기 시작했다. 국가는 한두 가지 이유만으로 전쟁에서 지지 않는다. 그러나 오랜 전쟁의 끝에 국가를 지탱하던 여러 시스템의 연결이 끊어지면서 무너진다. 특히 명령과 전달, 책임의 방향이 흐려질 때 개별 전투는 의미를 잃는다. 백제의 붕괴는 한순간의 사건이 아니라 여러 지점에서 동시에 일어났다. 국제 외교 무대에서의 실패, 건설과 병력 양성 간 자원 배분의 실패. 그러나 가장 뼈아픈 것은 국가 구성원들의 내부 단결이 무너지면서 국론이 분열된 것이었다. 다른 상처들은 이리저리 치료하고 봉합하며 끌고 갈 수 있지만 내부 분열은 치명적인 것이다. 백제의 붕괴는 단순히 분노나 공포에서 시작되지 않았다. 오래 쌓인 균열들이 더 이상 버티지 못한 결과였다. 밖에서 누구도 단독으로 무너뜨리지 않았고 안에서 누구도 붙잡지 못했다. 시스템의 연결들이 끊어진 자리에서 국가는 조용히 사라지고 있었다. 680여 년간 단단하게 백제를 지탱해온 유기적 시스템의 붕괴는 이제 되돌리기 어려운 지경에 달한 것이다. 성 밖에서 흑치상지는 말 위에 있지 않았다. 그는 그저 묵묵하게 땅을 딛고 서서 성문과 거리를 유지하고 있었다. 병사들보다 반걸음 앞이었지만 전면에 나서지는 않았다. 그는 궁중으로부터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 아니다. 명령이 더 이상 오지 않을 것임을 확인하고 있었다. 전장에서 잔뼈가 굵은 흑치상지는 백제의 운명이 향하는 곳을 내다보고 있었다.
그는 단순하게 성 안만을 들여다보지 않았다. 성 전체, 성의 위치, 그리고 백제 영토 내의 아군과 적군의 움직임들을 함께 보았다. 성벽과 통문, 그리고 자연 지형의 흐름을 한 번에 읽었다. 오랜 기다림이 전제하던 기준, 백제의 영화가 이미 사라지고 있음을 그는 감지하고 있었다. 오가는 소문의 어지러움 속에서도 그의 병사들은 함부로 움직이지 않았다. 이럴 때 먼저 나서는 행동은 곧 책임이 되었기 때문이다. 흑치상지의 부대는 아직 형태를 유지하고 있었지만 판단의 중심은 분산되고 있었다. 지휘와 명령 체계가 소리 없이 밑바닥부터 무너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흑치상지가 더 이상 궁중으로부터의 명령을 기다리지 않은 것은 이미 백제의 국가 구조가 무너지고 있다는 사실을 일찌감치 파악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여기까지 밀려온 왕실과 대신들이라면 이제 회생의 기미를 찾을 수 없을 것이었다. 따라서 흑치상지의 시선은 또 다른 전투의 준비가 아니라 마지막 끝에서 현명하게 상황을 파악하려는 태도에 가까웠다. 부관이 다가와서 흑치상지에게 물었다. 장군, 이제 어떻게 할까요? 부관의 질문은 짧았다. 흑치상지는 즉시 대답하지 않았다. 이 질문이 자신에게 왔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변화를 의미했다. 부관은 지휘와 명령 체계가 무너진 상황에서 그간 전장에서 오랜 기간 지휘력을 입증한 흑치상지의 현장 판단력을 신뢰하고 있는 것이다. 흑치상지는 지금 말보다 먼저 그러한 책임의 무게를 계산하고 있었다. 입으로는 침묵을 유지하지만 그의 머릿속은 복잡하게 움직이고 있었다. 흑치상지가 대답하지 않는 시간 동안 병사들의 시선이 그에게 모였다. 다른 병사들도 부관과 비슷한 생각을 하는 듯 했다. 궁궐에 앉아 탁상 공론만 늘어놓던 대신들에게 의지하느니 눈앞에 흑치상지를 의지하는 것이 더 마음이 놓였다. 전장에서도 흑치상지의 침묵은 단순한 책임 회피가 아니었었다. 가볍게 결정하지 않기 위한 신중한 정지였다. 병사들은 그와 함께 한 오랜 경험을 통해 지금 순간 흑치상지의 신중함을 신뢰했다. 그는 아직 방향을 선택하지 않겠다는 태도를 분명히 하고 있었다. 마침내 성문이 열렸다는 비보가 전해졌다. 전쟁이 끝났다는 환호도 이제 백제는 망했구나라는 비명도 없었다. 모두들 이미 예견된 결과처럼 받아들여졌다. 다만 긴장의 끝에서 한순간 풀어짐이 모두를 허탈하게 만들 뿐이었다. 흑치상지는 이 소식이 끝이 아니라 이후의 새로운 시작임을 직감했다. 이제 백제는 망한 나라로서 주권을 빼앗긴 채 신라와 당나라의 운명을 맡긴 처참한 지경으로 밀려 들어갈 것이다.
흑치상지는 창을 더 꽉 쥐지도 그렇다고 놓지도 않았다. 지금 새삼스럽게 무기를 사용하는 일은 해결이 아니라 분리와 갈등을 지속시키고 더 큰 혼란을 앞당길 뿐이었다. 그러나 그는 힘을 쓰지 않는 선택이 더 큰 책임을 요구할 수도 있다는 사실도 잘 알고 있었다. 지금은 가장 현명한 시간과 장소에서 필요한 힘을 쓰는 것이 중요하다. 그는 그것을 염두에 두고 숨을 가다듬고 있는 것이었다. 흑치상지는 이렇게 더 이상 싸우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무책임하게 도망치지도 않았다. 그는 묵묵하게 그 자리에 서 있었다. 끝까지 상황을 지켜보겠다는 선택이었다. 흑치상지의 이러한 태도는 용기도 비겁함도 아니었다. 백제가 자랑하던 정예부대들이 이미 다 무너진 마당에 장군 한두 명과 잔여 병력들만으로 이미 기울어진 전세를 뒤집을 가능성은 작았다. 그렇다고 두 손 놓고 항복하기에는 그는 백제를 그 이상으로 사랑했다. 차가운 비가 그의 어깨를 적셨다. 지금 필요한 것은 하늘의 신호가 아니라 시야를 넓히는 일이었다. 전장에서 생의 대부분을 보낸 그로서 국제 정세나 외교는 어려웠다. 하지만 이제 그는 주변의 침묵과 움직임을 함께 읽기 시작하고 있었다. 이 순간 흑치상지는 영웅이 아니었다. 망한 백제의 패배한 장군의 한 사람일 뿐이었다. 그는 아직까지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은 사람이었다. 그러나 선택하지 않음 또한 하나의 태도라는 사실을 그는 알고 있었다. 흑치상지의 정지는 이후 그의 모든 선택들을 만든다. 그는 지금 당장 알지 못했지만 함부로 서둘러 떠나지 않는다는 사실이 이미 그의 길을 정하고 있었다. 흑치상지는 더 이상 소속 부대의 공식 회의에 참석하지도 않았고 이리저리 부하내동하며 말을 섞거나 옮기지도 않았다. 모든 질서가 무너진 패배의 장소에서 어느 길이 옳은지 알려주는 이는 아무도 없었다. 나라가 망했다는 것은 이런 것이다. 모든 판단은 유보되었고 주변을 살피고 냉철하게 상황을 분석하는 무거운 시선만 남았다. 그런데 아쉽게도 이 침묵은 훗날 그에 대한 숱한 오해와 왜곡의 출발점이 될 것이다. 흑치상지는 아직 거기까지 내다보지는 못할 것이었다. 그는 지금 현재 정보만으로 판단하여 최선의 길을 모색하고 있을 따름이었다. 한 국가가 끝난 자리에서 새로운 이야기는 시작된다. 새로움은 누군가에게는 좋은 것일 수도 누군가에게는 나쁜 것일 수도 있었다. 이제 막 끝난 것은 680여 년을 내려온 유구한 시스템과 질서였다. 남은 것은 각자의 길을 선택해야 할 사람들이었다. 누구도 올바른 길을 알려주지 못하는 패배의 전장터, 망한 나라의 도성에서 이 무거운 짐은 각 개인의 어깨에 고스란히 얹혀졌다. 흑치상지의 오늘의 침묵은 훗날 배신으로 기록될 수도 있다. 그것은 그가 설명하지 않고 침묵했기 때문일 수도 있다. 그러나 실제 역사의 현장에 있지도 않았던 사람들이 훗날 전혀 다른 상황에서 이날을 돌이켜보며 가타부타 함부로 평가하는 것은 얼마나 황당하고 그릇될 수 있는 것일까? 흑치상지가 목숨을 초개같이 던져 산화하는 것만이 백제에 대한 그의 사랑과 책임이라고 감히 말할 자 누구인가? 이제 그의 운명은 그가 스스로 정할 것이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책임도 온전히 그가 질 것이었다. 때로는 역사의 평가라는 것이 얼마나 부정확하고 불공정할 수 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한다. 이제 그는 망한 나라의 장군으로서 새로운 삶을 시작한다.